안녕하세요. 페이민트 대표 김영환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모든 매장에 돈을 내고 받는 방식을 혁신하는 회사입니다. 주로 간편결제 회사들은 B2C로 고객을 확보하는 영역으로 서비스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희는 B2B로 가맹점이 저희 고객이시고요. 가맹점들이 이제 결제를 받으실 때, 돈을 받으시거나 주실 때 훨씬 더 편한 방법, 좀 차별이 없거나 불편함이 없는 방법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결제선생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주로 이제 학원이라든가 공부방이라든가 아니면 여행사라든가, 그러니까 비대면 서비스가 필요한 영역에 이제 많이 나가 있는데요. 비대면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건 직접 대면으로 와서 카드를 보통 내시잖아요. 그런 불편함을 없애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제 기존의 비대면 서비스와 달리 수수료도 낮고 처리하는 방법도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2014년에 저희가 간편결제 서비스들이 이제 시중에 많이 나오는 걸 보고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직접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동료들이 모여서 같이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페이민트 전에는 리서치 회사 잠깐 있었고요. 그 뒤에는 이제 모바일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증이라든가 결제 그런 쪽을 계속 했었고요. 그 뒤로는 이제 간편결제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보통 알고 계시는 카카오페이, SS페이, 엘페이, 실업페이 이런 것들을 이제 코어를 설계하고 만들고 납품하고 했었거든요. 저희는 재주를 보여드린 거죠. 우리가 이런 걸 할 줄 안다. 사실 그러다 보니 SI 납품을 하는 회사가 아니냐 이런 게 있어서 자체 서비스로 전환하는데 좀 힘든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를 이제 구체화하는데 좀 힘을 썼고요. 그 구체화된 서비스를 가지고 이제 투자자들을 만나고 그 비용으로 서비스 초기 모델을 만들고 그 과정이 이제 가장 힘들었었습니다. 간편결제 서비스는 기술력만 가지고는 안 되고요. 금융사와의 관계도 필요하고 가맹점을 많이 확산할 수 있는 영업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융사하고의 관계가 이제 1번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가맹점 확산입니다. 그래서 금융사랑 어떻게 하면 빨리 연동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연동할 수 있을까? 그거에 좀 매진을 했었고요. 저희가 지금 2014년 이후에 한 4, 5년을 다 금융사 연동에 이제 힘을 쏟았었습니다. 비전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제 비대면 결제 시장이라든가 대면 결제 시장을 확산을 할 때 아예 근본적으로 인프라부터 다른 걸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신용카드가 처음에 이제 시중에 나온 게 미국에서 1951년에 나왔거든요. 그 당시에 굉장히 혁신적이었을 거 아닙니까? 그 이후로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지금 이제 혁신적인 서비스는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이서울 인증을 받으면 이제 저희가 처음에 설명을 드릴 때는 해외 진출이라는 이런 걸 도와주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저희는 해외 진출을 목적으로 했던 건 아니고요. 그 받은 회사들의 면면을 봤더니 그 받은 회사분들이 저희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인증을 추진을 했었고요. 실제로 이제 그 하이서울 인증 회사들 이렇게 리스트를 보니까 저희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대면 환경이 되면 그분들하고 같이 만나서 저희가 이제 서비스 소개도 해드리고 이렇게 상생 협력 이런 걸 하고 싶어 했죠. 예, 그게 목적이었습니다.